이오나이저는 음이온을 발생시켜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쾌적한 운전 환경을 제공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이오나이저는 에어컨 시스템이 on 상태일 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오나이저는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Clean 모드는 활성화 수소와 음이온을 방출시켜 유해물질을 제거해주고 탑승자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스위치를 다시 누르면 Relax 모드 기능으로 오른쪽 표시등이 점등합니다. Relax 모드는 음이온을 방출하여 차량 내부에 쾌적한 운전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퍼퓸 디퓨저는 차량 내부에 향기를 은은하게 퍼지게 하여 탑승자에게 상쾌하고 쾌적한 운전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카트리지 보관함을 누르면 보관함이 앞으로 나옵니다. 보관함에 두 개의 카트리지를 넣고 보관함을 눌러 닫습니다. 퍼퓸디퓨저 선택 버튼을 눌러 원하는 카트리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를 누르면 선택한 카트리지의 표시등이 점등합니다. 향기의 강도 조절 스위치를 눌러 세 가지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고 표시등이 점등하여 현재 강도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트리지의 수명이 다하였거나 다른 향기의 카트리지를 구매하려면
르노코리아자동차.
지정 정비업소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